핵이야?
우진님 핵이야.
네, 핵이에요, 핵이에요.
아.
헤드만 박아요, 헤드만 박아요, 저는. 저는 헤드만 박아요.
야, 지프야, 버려. 팀원 버려. <laughs> 팀원 버려.
버리라고요?
아, 안 돼, 살려.
팀원 버려. <laughs> 미안해.
저 여기 있어요, 다음님.
그냥 바로 버릴게요.
뒤에.
어, 지프. 비빈다. 같은 라인 비빈다.
반대편 내릴게요.
어. 우리 좀 길게 빼자.
한독 안개맥 광탈이 소음.
반대편 갈 거야.
음.
안개맵이라 광탈은 안 돼.
이거 광탈하면 사십오 점 날라간다, 얘들아.
저기 담벼락이야?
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확 하나
가자. 가자.
형 확킬 확킬.
컷에 둘, 어.
어, 가자. 어이씨, 어디야? 아이, 아파라. 나이스.
기절이요?
야, 그냥 나 무시하고 끝내버려.
바로 달릴게요.
어.
형 구상 있어? 없네? 줄까?
아니야, 있어, 있어. 쟤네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 지금 가야 돼, 둘이. 지프랑 직원이랑.
뛴 거.
그 자리야?
나이스.
쟤네 좀 잘한 애들이에요.
라스트 이 집안에 한 명 더.
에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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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피. 가자.
가자.
이거 피 파고 있을 거예요 아마도.
응. 끝내자.
가져갈게요.
폭 갈게.
그, 천천히 가요, 지프님.
아니 기다려 기다려. 폭 갈게. 폭 폭 폭.
그러다 혼자 확인 나면 안 돼.
아우 아프다.
나이스.
나,
팀플 갈고마잖아, 갈고매. 이거지.
네.
멀리 사운드 한 발 툭. 저 뭐야?
확인. 큐비오 아니에요?
보시라기에는 비트가 너무 느린데?
어디?
아, 뭐야. 나 렉 걸렸어, 순간. 야, 핵이야.
아,
빼빼빼 도망가 도망가.
아, 미친, 맞다. 올, 개 아프네.
도망가! 나는 버려. 핵이야, 새끼.
다오면 그거 없나? 티어 보호 카드?
크라운부터 쓸라고. 나 열다섯 장 있어. 티어보호 카드.
와
홀리.
와.
<laughs> 미쳤네.
<laughs> 개 뽑았네. 아.
어, 모아놨지.
일부러 조용.
이거 근접전으로 비비면 잡을 수 있어, 핵.
큰일 났네.
이거 어차피 못 빼. 잡고 가야 돼. 나이스! 저 새끼가 핵이야, 저 새끼 지지.
이야. 아. 뭐야, 아니, 살리네? 나 아무도 못 흘린 줄 알았는데. 볼 수도 있, 아니, 이 딴 팀이다.
아, 저 베릴이 핵이야, 저 베릴.
와 새로 계정 판 거 봐.
아.
그러니까 이 새끼들 핵비중이네. 저 베릴 핵 쓰는 새끼가 옷도 없고 꼬라지 보니까 핵비중이네. 나머지는 핵 안 쓰고 저 새끼가 핵 쓰네. 야, 잠깐만,
뭐야?
내리면서 한 대씩 거네.
밑에, 야, 이거 낙하산 뭐, 이거, 이게 뭔 개념 낙하산이야?
어, 이제.
이, 야, 밑에 존나 많어.
에란겔만 하신다 하셨잖아요.
다섯, 다섯 마리 있어.
안 갔다 와가지고.
형님 나 이거 차 타고 빼야 할 필이야.
I need consumables.
이거 쭉 먹었어 바로 앞에.
어.
형 일단 뺄게요 이거.
빼자, 같이 빼자. 어, 뒤쪽으로, 어, 글로 지금 다리 쪽으로 계속 뛸게.
뒤쪽으로 와요 뒤쪽. 내가 뒤쪽으로 뒤쪽으로 갈게.
어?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이거 짤 털 거니까 여기 사집에 뭐냐, 트라 내려.
짝꿍 먹고 집 혼자. 응. 야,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왜 이래?
어, 뭐야? 왜 이래?
너가 메, 너가, 너가 메인 공장 먹어라.
뭔가 이상한데?
야, 뭐야 이거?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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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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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었어 형.
사운드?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야, 좆됐다. 형 총 없어.
좆됐는데?
개째 집중 집중. 권총 먹었어. 있어봐. 나이스.
아, 형, 형 빼고 빼고 빼고
빼고? 아씨 권총인데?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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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헤드
뒤에 더. 어우 반동 안 잡혀.
이
건물 들어갔어. 메인 공장. 나 일곱 발 남았고. 아, 나이스 나가.
죽될 뻔했다 진짜.
어 이거 뭔가 가다가 핵쟁이한테 대가리 뚫릴 것 같은 게 이 싸한 느낌이 뭐지?
아,
그건 딸피 아니 그건 딸피 그건 딸피. 어 핵이다. 아
핵이야?
핵이에요 핵이에요.
아.
헤드만 박아 헤드만 박아요 저는. 저는 헤드만 박아요.
야 지프야 버려. 팀원 버려. <laughs> 팀원 버려.
버리라고요?
팀원 버려.
안돼 살려.
<laughs> 미안해.
저 여기 있어요 다음님.
바로 버릴게요.
어 지프야 차 끌고 빨리 와.
아니.
얘네 그냥 버려 핵이래.
아니.
야 지프야 빨리 와 새끼야. 갑바도 없어. 빨리 와.
못 가져와요. 다
아.
지프야. 어 뭐야 미친 새끼. 아.
핵이라니까요. 헤드만 박아요 애들이. 아.
지프야 너라도 살아라. 핵이란다 짱개 새끼들. 도망가.
아니 아 진짜 죽일 수 있었는데.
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어 싸워야 되는데 싸워야 되는데 싸워야 되는데.
아 제발.
죽었다. 다 함께 복사하자.
아 그만.
<laughs> 다 함께. <laughs> 진짜. 야 진짜 더럽다 얘네.
아니 나 오늘 방송 나 지금 게임 두 시간 반 했는데 아직도 다이아 사야.
와, 진짜.
아씨 저쪽에도 뭐야?
이곳에 있는 것 같소.
뭐야?
뭐야?
오케이.
저기 있다. 바위, 큰 바위.
Marked a location.
우리 봤다. 아.
우와 야씨.
우와.
누워가지고 존나 잘 쏘.
제, 제, 쟤한테 아 핵이네.
일로 와보세요, 와보세요.
핵인 거 같네.
아.
최대한 한번 살리고 빼자 이거.
어 시로 시로님은 어쩔 수 없어 버려. 야 오야 버기 박 버기 타고 붙어.
네.
둘이 해봐.
아이고 한 대 맞췄는데.
핵이에요.
음 핵이야. 아 아깝다.
아 핵한데.
아,
와.
아
진짜 너무하다.
쟁이 씨.
와 자살한다.
자살한다.
저격인가봐요.
자살한다고 우리 잡고?
네. 자살했어요.
팀 죽으니까 바로 자살.
아 미친놈들인가?
위에 한 솔코드요.
응, 솔코드 아까 네 명하고 한 명 있었어.
오케이. 솔코드 꿀집 라인 가는 것 같은데? <laughs> 야 병원 쪽에 야 강서랑 강서랑 병원 쪽에 둘 이상.
너무 싫단 말이야.
둘, 둘 컷?
나이스.
차 사운드 오토바이.
어 확인.
야 이거 술
어디 어디. 오케이.
오, 야, 나한테 온, 야, 개잘 쏴. 내 바로 앞에. 와, 미친.
형은 백업 넘어가는 거 자를게. 아씨. 아직 왼쪽 컨테이너에 하나 갇혀있거든?
일로와 일로와. 하.
이런.
행님 이거 빼요.
아, 밴드 얘.
아, 나 탄 없어. 이제 오 탄 없어.
또 왔어, 오른쪽으로.
아. 야, 위에 컨테이너 위에.
아, 또.
아까 내가 마지막 본 게 여기였거든? 그럼 뭉쳐서 가보자.
이거 아니에요? 네네.
위에서 시야 봐줄 테니까 너네 파밍할 거 있으면 파밍해봐. 여기까지는 못 올라가. 예. 오, 올라와, 올라와. 오, 미친놈이야.
아, 깜짝아.
또라이 새끼야.
아, 나 총 안 들고 있었는데 깜짝 놀랐네.
<laughs> 와, 나 여기 내가 혼자 오, 시야 보겠다고 브리핑 했잖아.
어,
니네 파밍하라 그러고 갈 뻔했네.
나 따라오길 잘했네.
어, 갈 뻔했네. 씨. <laughs> 어, 여러분들 이거 공포 게임이에요.
너무.
배그. 어, 너무 무서워. 아, 저기 사람 있다. 집에. 바로 보이는 집 있지, 이 층. 거의 렌더링으로 보였어.
네네.
바로 그 이 집이야. 박는 집. 이 층.
네, 바로 미시죠, 그냥.
어.
이집 바로 밀게요.
음.
형님, 안 뜨는데? 나이스. 앞에 정면, 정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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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집.
오케이. 아, 야, 완전 베린이다.
네, 베린이에요. 밀게요.
완전 베린이.
네.
야, 뭐야?
잡았어요?
아, 뭐야.
어, 어쩐지.
오.
응, 이거 팝사는 아까 깐 거 같아서 안 들어갔는데 일부러.
야, 핀 뽑은 거 우, 우리 편인 줄, 나. 야, 준영아, 너 없으면 우리 깔끔하게 세 명 다 파밍하다 갔다. 오씨, 미친. 야, 얘 어디 강, 각이 나와? 렌더링만 보고 쏘는 건가?
그거 아니에요?
졸라 냄새나지 않아?
네, 그냥 내밀지 마시죠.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어? 자살했다. 뭐해?
뭐, 뭐, 뭐 하는, 뭐 하는 예지?
아, 이 새끼. 줌 땡겨서 형 얼굴 보고 심쿵사했구나? 어? 자식. 거의 뭐 핵폭탄급이긴 해. 자식아, 많이 놀래지 마. 이런 사람도 있어, 임마. 자식.
아, 제 같은데?
어, 쟤 뭐냐? 헤드로 둘기절이야.
한 대밖에 안 박히는데?
어, 헤드로 둘기절 에이케이. 헤, 야, 쟤 핵이다.
아씨.
헤드셋 기절. 핵이다.
아, 그냥 미쳐버리겠네.
라스트. 실알지. 무조건 핵이야. 헤드 삼 기절.
그래, 초반에 안 만나서 다행이네요.
그러게.
초반에 만나면 진짜 골치 아파. 와, 다 땅.
어. 다음 서클 보고 그냥 집, 집으로 박을게.
음, 사운드.
사운드. 이백육십오.
이백오십오 방 엠포.
어.
핵이다, 핵이다. 박힌다.
일 평집 뒤에. 이거 일 평집 뒤 세 마리면은 우리 나 좀 in circle 좀 땡겨 놓을게.
이거 물, 뚫- 문 뚫는 거예요?
됐어. 쟤네 다음 서클 나와야 된다.
젠데 에이케이.
어, 뭐 머리 위반.
이거 내밀지, 내밀면 안 돼요.
어? 저 삼 조 깨졌는데요, 두 방 만에?
어, 핵이야, 핵. 무조건 핵이야. 썩.
에이케이.
오십.
불기절.
나이스. 어디 계셔?
일 평집 왼쪽으로 하나 뛰고 있어. 다컷, 다컷, 다컷. 핵 다컷! 나가, 이 쓰레기 새끼들아!
나이스. 라스트.
나가, 이 쓰레기 같은 퍼킹 해커!
퍼킹 해커.
이거 차 타고 돌아다니면 안 될까요, 이거?
오케이.
어, 맞다. 뭐야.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아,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핵 그냥 바로 잡아주는 클래스. 근데 핵이 못하는 놈이에요. 딱 보니까.